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전 일곱 시 이십 분 현재 모습. 이게 무슨 일이고. 오늘은 화이자 백신 이 차 맞는 날. 모든 분들 코로나 조심하면서 건강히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수 있게 되다니. 가운데 보이는 게 분홍색 꽃이 핀 나무. <laughs> 아버님, 저 출근하기 전에 어이가 없어가지고 지금 모습 찍고 있는 거예요. 어, 언제나 다민이 응원합니다. 지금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인데 간밤에 눈이 이렇게 많이 내렸어요. 세상에. 와, 놀랬습니다. 지금 제 영상에 이민 온해 삼월 삼십일일 날 눈 내려가지고 영상 올린 거 있는데 그 기록을 깼네요. 여기 분홍색 꽃. 출근 다녀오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